시편 51편 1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아멘. 다윗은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블레셋 전쟁터에서 죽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해 다윗의 죄를 책망하셨고 이 말씀을 들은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죄악에 대해 하나님께 용서를 빕니다. 이때 간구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입니다. 인자와 긍휼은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의미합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 자신과 맺은 언약입니다. 다윗의 간구가 바로 하나님이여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언약에 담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길 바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계획은 사람의 행위에 영향을 받거나 좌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악으로 가득 찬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됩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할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용서를 구하도록 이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택한 자에게 주시는 은혜이고 사랑입니다.